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보호자시며 구원자이신 주님. 기역절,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 생각할 문제. 바울은 출애굽 이야기를 통해 어떤 영적 교훈을 가르치는가? 시편 백십사 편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고린도전서 십 장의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 여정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도무지 불가능했던 일들, 애굽을 나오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불가능한 했던 모든 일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이적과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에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던 신령한 음식을 먹었고 아무도 마셔보지 못했던 신령한 음료를 마셨고 그들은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신령한 반석의 위대한 역사를 보았습니다. 그 아름다운 경험에 대하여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은 이야기하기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신 자가 이 사람이라고 모세를 소개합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침례받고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가는 영적 경험과 같음을 이야기합니다. 광야 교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 장은 하나님의 그렇게 놀라운 보호, 인도하심, 기적 속에 있었지만은 허다한 많은 사람들이 멸망했던 역사적 사건들을 언급하면서 우리도 그들과 같이 멸망하지 않기 위하여 이 다섯 가지 버려야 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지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라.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라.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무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끌어 주심이 놀랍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악을 즐겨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 악을 즐겨하는 것은 우리를 우상숭배로 이끌고 곧 자기의 욕망이 자기를 다스리는 것은 음행으로, 시험으로, 원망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탐심은 우상숭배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궁극적으로 탐심은 우상숭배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숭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자들은 자기를 비우고 전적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을 애굽의 속박에서 건져내신 위대한 구원을 시편 백십사 편은 얼마나 시적으로 놀랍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신구약 전체에서 애굽에서의 구원은 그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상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 모든 실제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을 상징하는 은유로 봅니다. 모든 시간과 공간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약속의 땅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위험으로 가득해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시편은 저 산 너머에 계신 땅과 하늘의 창조자를 바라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길이 험난하지만 주님 안에서는 안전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하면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너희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미냐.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시편 백십사 편은 천연계들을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묘사합니다. 의인화시키는 것이죠. 바다가 도망하고 요단이 물러가고 산들은 숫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다고 노래합니다. 시편 백십사 편의 정신은 바다의 폭풍을 잠잠하게 하시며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선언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위하신 그분의 위대한 업적은 온 땅으로 주의 임재 앞에 떨게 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천지 만물이 순종하는가? 그 이유는 그분께서 창조자시며 주관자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어려워하는 자를 보호하고 구원해 주심. 그러나 하나님의 분부를 쫓은 후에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는 낙담하여 물러설 것이 아니라 위기를 당할 때마다 무한한 자원을 자유로 쓰실 수 있는 분에게 도움을 구해야 한다. 우리는 자주 곤경에 둘러싸일 것이다. 이때 우리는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한다. 주께서는 당신의 법도를 지키기 위하여 당하는 시련 때문에 곤란에 빠진 각 영혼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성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여정 속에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그 시련의 크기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들을 창조하신 하나님, 홍해를 열어 길을 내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주권자이시며 우리의 인도자이심을 확신하게 도와주셔서 아무리 연약한 발걸음일지라도 주님을 바라보고 확신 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천성까지 인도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자입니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확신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